어, 미국에서는 소형 항공기가 고속도로에 비상 착륙하는 그런 아찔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
네, 소형 비행기에서 엔진 이상으로 이 고속도로에 비상 착륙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건데요. 미 연방항공청은 현지 시간으로 어제 오후 미국 버지니아주 윈체스터 고속도로에 엔진 이상으로 비행기가 비상 착륙했다고 전했습니다. 교통 카메라에 찍힌 영상을 보면 사고 비행기 날개 한쪽이 도로 방향으로 이제 길게 뻗어 있고요. 도 교통을 통제하는 장면이 이제 보입니다.
어, 지금 다른 승용차들도 보이고요. 인명피해는 없었나요?
예, 다행히 비행기에 타고 있던 승객이 두 명이었는데 큰 부상 없이 사고가 마무리됐고요. 도로를 달리던 차량 승객들도 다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어, 그래도 다친 사람이 없어서 천만 다행입니다. 지금까지 이주찬 기자였습니다. 잘 들었습니다.